어경신문 천백구십 호 이면 주제, 금리 올리자 매파 대 낮추자 비둘기파.
그는 에프오엠씨 위원 중 가장 매파로 분류된다. 미국 연준 차기 의장의 비둘기파 지명.
기준금리 뉴스에 자주 나오는 매와 비둘기, 무슨 뜻일까요? 매와 비둘기는 통화정책을 담당하는 중앙은행 총재, 금융통화위원회 성향을 구분하는 말로 쓰여요. 금리를 올려서 시장에 있는 돈을 줄여야 한다고 공격적으로 주장하는 사람을 매파, 금리를 낮춰서 돈을 많이 풀고 경기를 살리자고 평화로운 해결을 주장하는 사람을 비둘기파, 매파도 비둘기파도 아닌 중립 성향의 인물은 올빼미파라고 하죠. 매파가 힘을 얻으면 금리를 올려서 통화를 줄여 물가 안정에 힘쓰고, 비둘기파가 세력을 얻으면 금리를 내려 경기를 활성화하는데 초점을 맞춘답니다. 어경신문 천백구십 호 이면 주제, 금리 올리자 매파 대 낮추자 비둘기파 끝.